여러분들은 그 사람이 떠나고 난 지금에서야 소중함을 알게 되고 힘들어 하시는 거겠지만 상대방은 여러분과 이별을 결심하기 직전까지 여러분과의 관계를 어떻게든 유지하기 위해서 지금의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힘듦을 계속 짊어지고 있었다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결국 그 연애를 놓은 것도 상대방이 나와의 연애를 놓게 만든 것도 모두 여러분들의 선택이었다는 걸 다들 잘 알고 계시지 않나요? 제가 평소에 재회에 관련된 얘기를 정말 다양한 시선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얘기는 평소에 제 분위기보다 훨씬 냉정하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기분이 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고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겠지만 그래도 조금만 진지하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사람마다 이별을 하는 과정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저 역시 재회에 관한 답변을 드릴 때도 어떻게 이별을 했냐에 가장 중점을 두고 말씀을 드리는 편이에요. 근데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경우에 만약 본인이 해당되신다면 저는 절대 긍정적으로 말씀을 드리지 않을 거예요. 어떤 경우냐면 내가 바람을 피웠다거나 환승이별을 했다거나 누가 봐도 나 자신이 100% 잘못해서 상대방이 지쳐서 떠난 경우예요. 거기다 상대방은 벌써 다른 사람과 만나서 행복하게 연애를 하고 있어요. 우선 이런 분들은 저한테 물어보실 때 자신이 잘못해서 상대방이 떠났다는 걸 인지하고 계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근데 막상 헤어지고 나니까 그제서야 그 사람의 빈자리와 소중함을 느끼고 그 사람보다 좋은 사람은 없다고 생각이 드니까 어떻게 해야 그 사람의 마음을 돌릴 수 있는지 저한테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의 여러분들은 정말 이기적인 사람이란 걸 인지하셔야 돼요. 지금 당장 그 사람이 없으니까 힘들어 죽겠죠. 하루하루 일상생활을 정상적으로 보내시는 게 힘드시죠. 그 사람이 다른 사람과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니까 이제서야 그 사람이 좋은 사람이었구나 하고 생각이 드시죠. 다 인과응보예요. 여러분들은 그 사람이 떠나고 난 지금에서야 소중함을 알게 되고 힘들어 하시는 거겠지만 상대방은 여러분과 이별을 결심하기 직전까지 여러분과의 관계를 어떻게든 유지하기 위해서 지금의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힘듦을 계속 짊어지고 있었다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결국 그 연애를 놓은 것도 상대방이 나와의 연애를 놓게 만든 것도 모두 여러분들의 선택이었다는 걸 다들 잘 알고 계시지 않나요? 모든 결과를 여러분들이 만들어 놓으시고 이제 와서 재회를 바란다는 건 여러분들은 마지막까지 이기적인 사람이란 뜻이에요. 지금 당장 내가 힘든 것만 생각하지 말고 상대방이 여러분을 놓기 직전까지 얼마나 힘들었을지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 사람과 입장을 바꿔서 여러분이라면 재회를 하시겠어요? 여러분들 같으면 좋아하는 사람을 포기할 정도로 힘들었던 연애를 다시 반복하실 수 있으신가요? 상대방이 벌써 다른 사람과 연애를 하고 있다는 건 더 이상 여러분들에게 미련이 없다는 뜻이에요. 마지막까지 여러분들에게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더 행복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찾아간 거라고요.
그 사람은 나 말고도 다른 사람에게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고 매력적인 사람이었는데 여러분은 항상 그 사람이 내 옆에 있을 거란 착각과 익숙함에 속아서 좋은 사람을 놓치신 거라고요. 그럼 그 사람의 마음을 돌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 없어요. 아니, 그 무엇도 시도하지 마세요. 자신의 행복을 찾아서 떠난 사람을 더 이상 힘들게 하지 마세요. 상대방의 입장에서 여러분은 나를 힘들게 했던 사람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에요. 왜 그렇게 이기적이신가요? 뒤늦게 본인의 마음이 사랑이라고 포장하지 마세요. 사랑이란 것도 두 사람이 같은 마음이고 동등한 위치일 때 사랑이라고 말하는 것이지 본인 혼자서 하는 사랑은 집착이고 미련일 뿐이에요. 더 이상 재회의 열쇠는 여러분들이 들고 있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상대방을 간절히 원하고 노력한다고 재회가 가능한 타이밍은 벌써 지나갔다는 말이에요. 만약 상대방이 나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줄 마음이 있고 아직까지 나를 그리워한다면 재회를 할 수 있겠지만 이런 뉘앙스조차 보이지 않고 상대방에게 다른 사람이 생겼다면 그냥 그 사람의 행복을 빌어주는 것 말고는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이제서야 있을 때 잘하자 라는 말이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여러분들은 좋은 사람을 본인의 발로 직접 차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보내주시고 이별을 받아들이세요. 여러분이 힘든 것도 알겠고 긍정적인 답을 원하시는 것도 잘 알고 있지만 내가 힘든 것만 생각하지 말고 상대방이 얼마나 힘들었을지에 대해서도 진지하게 생각해 보시고 본인의 연애에 대해서 반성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번 연애를 통해서 좀 더 성숙해지셔서 다음 연애를 하실 때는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